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프 디데이 데이 Day four 어, 해설 강의입니다. 관계 복귀가 되는 거고요. 자, 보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소방기본법상, 그죠? 소방기본법상 진압하고 화재 재난재해 그밖 위급한 사항의 구조구 발동을 통한 어, 소방대가 되는데요. 어, 일반 소방대는 뭡니까? 소방공무원, 소방공무원법에 따른 그다음 의무소방원, 의용소방대원이 되겠죠. 답은 몇 번? 어, 사 번이 됩니다. 가장 기본적 문제를 할 수 있는 거죠. 답은 몇 번? 어, 사 번이 됩니다. 이 자체 소방대 맨유 위험물, 사류 위험물 중에서 지정수량 몇천 배, 삼천 배 이상을 두는 어, 제조소와 제조소와 일반 취급소에 두겠죠. 그래서 일반 취급소에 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류 위험물 중에서 지정 삼천 배 이상에 두는 거고, 어, 자체 소방대와 또 의무 소방대는 달라요. 의무 소방대는 또 다른 거고, 또 자위소방대라는 게 있어요. 이게 좀 헷갈리는데, 자위소방대라는 건 뭐냐면 임의로 만들어 놓은 소방대가 되는데 소방안전관리자 의무 중에 나와 있어요. 소방시설법에 가보면 자위소방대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소방안전교육, 안전관리사 의무를 보면 자위소방대 조직, 소방계획서 작성, 소방교육훈련이 있다 보시면 돼요. 그건 자위소방대고요. 자체소방대는 이런 위험물법에 나와 있다 보시면 돼요. 답은 몇 번? 어, 사 번이 됩니다. 자, 이제 이 번 문제 보겠는데요. 안전교육사의 결격 사유가 나와 있죠. 금고의 실형 선고받고 어, 몇 년이 지나야 되는가? 끝나고 몇 년이? 이 년이 되는데 사실 여기에 중요한 게 있어요. 꼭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피한정 후견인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결격 사유에. 이 결격 사유는 일월 십이일부로 모든 법에서 올 제외했습니다. 즉 우리가 피한정 후견인은 소방공무원의 결격 사유도 존재했고요. 또 위험물 탱크 시험자에 존재했습니다만 지금은 이건 없어졌습니다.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법에도 분명히 십이일 날 바뀌면서 바로 시행했기 때문에 아마 기본서에도, 제 기본서에도 피한정 후견이 남아있을 건데 지금은 다 없어진 겁니다. 공무원의 결격 사유도 없어졌고요. 탱크 시험자도 없어졌고요. 안전교육사도 없어졌다 보시면 됩니다. 피한정 후견인은 지금의 모든 법에서 없어졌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 부분 바뀐 법입니다. 알겠죠? 어, 일월 십이일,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이일로 바뀌면서 바로 시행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삼 번 문제가 되는데요. 삼 번 문제입니다. 기본법상 옳은 걸 물어봤죠? 옳은 겁니다. 국가는 장비 구입 등 시도 경비에 필요한 경비를 전부가 아니라 뭐다? 일부를 보조해줘. 어떻게 보조하냐? 일부를 보조해줍니다. 오케이. 자, 일부. 자, 일부가 나와 있는 것, 자, 네 가지 띡띡띡띡 볼게요. 일부가 나와 있는 것 첫 번째, 국고 보조가 됩니다. 두 번째, 일부를 하는 것은 자동차 있죠. 보험 가입에서 자, 국가가 뭐다? 국가가 일부 보조해 주는 거예요. 원래는 가입 의무는 누구한테 있어요? 시도지사한테 있는 거죠. 근데 국가 일부 보조해 준다. 자, 그 다음에 또 보조는 어떤 게 있냐면 일부란 부분, 일부란 부분 어떤 게 있냐면 어, 하도급이라는 게 나와요. 공서법에. 하도급에는 원칙은 삼자에게 하도급할 수 없지만 한 번만 일부에 대해서 하도할 수 있어요. 그죠? 일부에 대해서. 또 일부가 나오는 것은 소방산업 육성, 소방산업의 육성에 대해서 어, 전부와 일부를 뭐다? 보조해 줄 수 있는 거죠. 육성에 대해, 산업 육성에 대해 보면 나와 있고요. 또 일부에 대해서는 뭐가 있냐면 음, 소방신호, 소방신호도 뭐다? 전부와 또는 뭐다? 일부를 함께 사용할 수 있다. 이런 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기억해야 됩니다. 어, 소방본부장 서장은요, 그 보면 어려운 소방활동할 때 어려운 경우 시도의 의무 요청할 수 있다. 긴급한 경우에, 긴급한 경우, 언제 긴급할 때 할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긴급할 때. 또 시도지사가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본부장 서장이 본부장 서장에게 하는 거죠. 그게 틀렸습니다. 본부장 서장은 필요한 소화전 급수조설 설치 유지관리하는 원칙은 맞아. 오케이. 그러나 어, 수도법에 정한 건 누가 일반 수도업자가 한다 보시면 돼요. 자, 사 번 본부장 서장은 예방상 위험한 인용되는 행위를 하는 사람이나 소활동에 지장이 있다 인용되는 물건을 소유자 관리 점유자에게 명령할 수 있다. 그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자, 두 가지가 다 맞는 것 같은데 이건 틀렸죠. 원칙은 누가 되겠어요? 시도지사가 되는 거죠. 시도지사. 그죠? 답은 몇 번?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사 번. 자, 원칙은 소방용수시설에 대한 것은 유지관리 시도지사가 되는 거고요. 어, 수도법에 정한 건 일반 수도업자가 됩니다. 그러나 어, 지리조사 있죠. 지리조사라는 것은 소방용수 플러스 지게폭 고교가 있는데 계양, 도래, 폭, 고조, 교통상이 있는데 얘는 본부장 서장이 월 일 회라 보시면 돼요. 그죠? 어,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시도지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 어, 사 번 됩니다. 자, 이어보겠습니다. 오 번 문제가 되는데요. 아, 사 번 문제가 되는데요. 어, 소방 대상 관계 지역 등의 특별수사자로서 어, 맞는 건 나와 있죠. 특별수사자는 청장, 본부장, 서장이 되는 거예요. 법상에서는, 법상에서는. 그러나 어, 기본법상에는 본부장, 서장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물론 시설법상이니까 청장, 본부장, 서장이 돼요. 이 자체를 거부했을 때 시설법상은 벌금 얼마다? 삼백이 되는 거고요. 기본법상은 뭐냐면 기본법상 화재 경계지구인데 본부장, 어, 서장이 되는데 이 자체를 거부했을 경우 얼마다? 벌금 어, 백이 되는 거죠. 기본법과 시설법은 다르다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 번 문제가 되는데요. 자, 보시면 첫 번째입니다. 성능 설계가 되는데 설계는 위용으로 구수한데, 위용으로 구수한데 가 종량이 되겠죠. 자, 이 정의가 되겠고요. 위치, 위치가 화재 경계 지구냐 아니냐, 용도가 어, 어떤 용도냐, 구조가 내하 구조냐, 목조냐, 수용인이 몇 명이, 가용물의 종류 양은 어떻게 되냐, 이런 거 고르는 거죠. 그래서 옳지 않은 건 위치, 구조, 설치 일자는 아니겠죠. 다음 몇 번? 삼 번입니다. 또한 이것을 할 수 있는 대상을 보면 성 이십만 있는 백지 삼은 아파트 살지 않고 삼철공 영심이라 했죠. 그래서 이십만 이상, 백 미터, 지하층 포함 삼십 층, 아파트 안 되고 삼만 이상 철도 역사, 공항시설, 연관상이 몇 개? 열 개 이상. 물론 얘는 신축의 하나입니다. 물론 공사업법상은 뭐다? 전문 설계업으로서 기술사 몇 명, 소방기술사 두 명 이상이 된다라고 봤습니다. 두 명 이상. 됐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에 풀어봤고요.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육 번 문제인데, 자, 시설법상의 자탐설비입니다. 의료 재활시설 삼백 이상, 숙박 육백, 판매 천, 관광휴게시설 오백 제곱미터가 되는데, 상당히 이 부분 우리가 조금 어렵다 할 수 있는데 잘 기억해야 되죠. 답은 몇 번이에요? 사 번이 되는데, 자, 원칙은 뭐다? 육백 이상이 되는 게 맞아요. 육백. 원칙은 자동화재 탐지니까 얼마다? 육백이 돼, 숙박시설, 그죠? 관광휴게시설은 얼마다? 천이 돼, 천. 공동주택 판매 이런 건 천 이상이 되는 거예요. 교육은 얼마? 이천 이상. 또 지하구도 있고요. 지하구. 그 다음에 터널천. 터널천도 있어요. 이건 기억해야 돼. 터널천은 뭐다? 옥내, 자탐, 연송이 있어요. 그죠? 연계송수가 있는 거죠. 노유자 생활시설도 물론 있고요. 제, 의료 재활시설은 얼마다? 어, 의료 재활시설 원칙은 삼백 이상이 되는 거예요. 만약 창살이 있을 경우는 물론 뭐예요? 삼백 미만이 될 수 있지만 원칙은 삼백 이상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답은 몇 번? 어, 사 번 됩니다. 판매와 똑같이 천이 됩니다. 천. 답은 몇 번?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자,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우리 난이도 좀 어려웠던 것 같고요. 칠 번 완공검사 현장 확인 대상이죠. 자, 연일만, 가천, 그죠? 노지숙, 노지숙, 문종수, 판다, 가, 십일창, 그죠? 십일창, 아, 제발, 우눈눈 이게 있었죠. 물론 십일창 내 미안해서 뭘 줬어요? 스프링과 물을 줬다 했죠. 물론 이 가스계는 없어졌지만 어, 씨오투가 다 된다 보시면 돼요. 연면 일만 이상, 연면 일만 이상은 오케이, 여기 있죠. 아파트 물론 제외되죠. 아파트 제외니까. 그래서 여기는 사 번은 여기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가연성 천 톤, 오케이, 천 톤이 지상에 노출돼 있어요. 이거 조심히 노출돼 있어야 되는 거고요. 얘는 몇 번? 가, 가연 천 톤 맞고요. 자, 그 다음에 가스계 호스릴 방식인데, 자, 호스리는 뭐다? 제외되는 거죠. 호, 호재. 이거 받았으면 뭐다? 호재가 된다 했죠. 호재. 오, 호재다 했죠. 호재가 됩니다. 물론 가스계도 요즘엔 이게 나와 있지 않고요. 호스릴도 제외됩니다. 호재니까. 그래서 가스계도 물론 나와 있지 않고 요즘 스프링클러 물 분무 등등 나와 있기 때문에 가스계 나와 있지 않고 호재, 이거 받으면 호재가 돼요. 스프링클러 설비 등과 물분무 소화 설비가 되겠죠. 그래서 호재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물분무 등이 되겠죠. 물분무 등, 어, 스프링클러 설비 등, 물분무 등, 스프링클러 설비 등이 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는 가스계 나와 있지 않고 호재, 이거 받으면 뭐다? 호재가 되어서 틀렸습니다. 자, 문, 문종수의 문.
문종수의 종, 판다의 판, 노지숙의 노, 노지숙, 문종수의 수, 운동, 운운운 해서 운동이 되겠죠. 답은 몇 번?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자, 꼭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 봅니다. 팔 번 문제인데요. 자, 시행규칙 상이 되겠죠. 변경신고. 변경신고는 뭐다? 중소, 명상, 대기가 되겠죠. 답은 몇 번? 자, 사 번입니다. 근데 우리가 착공신고의 변경신고는 달라요. 착공신고의 변경신고는 이때는 시소, 시공자, 소방설, 소방기술자가 되는 거예요. 착공신고에서. 나머지는 변경신, 변경사항은 이 중요사항 이거예요. 중소 명상 되게 됩니다. 행안부령에 정하는 곡이 있기 때문에 시행규칙이 됩니다. 자, 구 번 봅니다. 어, 질산 육류 삼백 맞고요. 유황은 이류 백 맞고요. 알킬은 삼류가 되게 해서 십이 됩니다. 답은 몇 번? 삼 번이 되는 거죠. 아존 오류로서 이백이 되겠죠. 자, 십 번 봅니다. 시행규칙상 제거하는 방법 중 옳지 않은 것. 접지, 상대습도 칠십 퍼센트 이온화. 답은 몇 번? 사 번입니다. 강제 돌리면 팬에 의해서 자연적으로 정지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은 몇 번? 어, 사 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까지 봤고요. 어, 조금 어려운 부분도 몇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외워야 될 부분 몇 가지가 있어요. 좀 어려웠던 거라 보면 한 육 번 좀 어려웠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육 번 좀 어려웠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삼 번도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번. 또 조심해야 되는 건 여기 있죠. 피한정 후견인은 있지. 피한정 후견인은 어, 지금 무조건 다 제외된다는 부분은 꼭 기억해야 됩니다. 탱크 시험자도 제외되고, 그 우리가 공무원의 결격 사유 제외된다 보시면 돼요. 그죠? 이 부분 정도 한 두세 개 정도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고 또 다음 차트에 또 모르는 부분에 또 점검하시고, 모르는 부분 있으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 기본서를 꼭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가 더 될 거예요. 그래서 또 다시 외우고 또 다시 시험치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아침 일찍 고생하셨고요. 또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